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중구 신당동 아파트에 다녀왔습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과 십칠 년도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중구 신당동에 위치한 약수하이츠 팔십 제곱 이십사 평형 전용 오십칠 제곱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리모델링 추진위원회를 설립 완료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전 동의율 사십오 퍼센트 기록 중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리모델링 조합 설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약수하이츠의 경우 주변 아파트와는 다르게 언덕이 완만하고 전반적으로 해가 잘 들고 동간 거리도 여유 있어 편안하고 쾌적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또한 남산타운과 응봉근린공원을 끼고 있어 산책과 등산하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총 이천이백팔십이 세대 열아홉 개 동으로 최고 이십 층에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구일입니다. 이십이 년 이월에 거래된 구 층의 실거래 가격 십일억 칠천만 원 대비 최근 이십이 년 유월에 거래된 이십 층의 실거래 가격은 구억 칠천만 원으로 층수에 상관없이 이억 원, 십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십칠 년 이월에 거래된 칠 층의 실거래 가격 사억 원 대비 최근 이십 층의 실거래 가격은 구억 칠천만 원으로 오억 칠천만 원, 백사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참고로 십이 년 시월에 거래된 십팔 층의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이 년도에서 십칠 년도까지 오 년 동안 오른 금액은 칠천만 원, 이십일 점 이 퍼센트이며 십칠 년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 오 년 동안 오른 금액은 오억 칠천만 원, 백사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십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오 년 동안의 상승은 명백한 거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전월세 거래로는 전용 오십칠 제곱 사 층 육억 삼천만 원, 전용 육십오 제곱 십이 층 이억 육천에 육십만 원, 전용 백십사 제곱 팔 층 칠억 원, 전용 오십칠 제곱 십 층 이억 이천에 팔십만 원, 사 층 오억 팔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이천구십일 대 세대당 영 점 구일 대로 부족한 편입니다. 관리비는 평균 십사만 원입니다. 걸어서 오 분 이내 삼 호선, 육 호선 약수역, 위쪽으로는 오 호선, 육 호선 청구역의 더블 역세권입니다. 약수역 사거리에 가면 강남 가는 버스와 종로 광화문 가는 버스도 상당히 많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까지 소요시간은 이십구 분, 판교 사십일 분, 시청 이십이 분, 여의도 삼십사 분 정도 걸립니다.
교육시설로는 청구역 바로 앞에 있는 청구초등학교로 배정되며 약수 하이츠 단지 내에서 도보로 칠 분 거리입니다. 하지만 언덕을 내려가야 하고 신당 팔 구역이 사업 시행 전이기 때문에 등굣길이 쾌적하지는 않습니다. 보육시설은 국공립 남산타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도보 가능 거리에 중구 청소년 수련관, 신당 종합사회복지관, 신당 누리센터, 청구동 주민센터, 도서관 등에서 각종 인문, 악기, 언어, 공예, 운동 등의 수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변 상권 및 편의시설로는 갤러리아 백화점, 고메이 사구사 한남점, 롯데마트 행당역점, 현대시티 아울렛 동대문점, 이마트 청계천점이 있고 늘푸른 공원과 응봉공원이 있습니다. 근처 종합병원으로는 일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 의료법인 제일의료재단 제일병원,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학원 사십사 개, 병원 백십칠 개, 편의점 삼십 개, 약국 삼십삼 개, 마트 여섯 개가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 시장에도 싸늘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파트 법원 경매 낙찰가율이 이 년 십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 아파트 경매 진행 건수는 천사백육십구 건으로 이 가운데 육백십 건이 낙찰됐습니다. 낙찰가율은 전월 구십 점 육 퍼센트 대비 사 점 칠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팔십오 점 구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 구월 팔십사 점 팔 퍼센트 이후 이 년 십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대출 규제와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연 육 점 오 퍼센트로 올라왔기 때문에 당연히 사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이 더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누구나 예상하듯이 금리는 더 오를 것이고 그로 인해 무분별하게 오른 부동산 거품은 곧 터질 것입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